수많은 업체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어, 한 군데 다 하셨는데 다른 업체에서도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네.
알선 수수료를 따로 받고 그것도 받았는데 현금 팁은
이거 불법 아니에요? 했더니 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안녕하십니까, 차알타TV 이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허위 매물도 아니고요, 매입 사기도 아닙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대기업을 사칭하는 그런 중고차 플랫폼 업체 사기를 당하신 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널리 널리 알리셔서 똑같은 피해자가 속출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피해자분께서 용기를 내주셔서 저희 차알타 티비를 또 찾아주셨습니다. 곧 도착하실 시간인데요. 음, 이 피해자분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음, 이렇게 용기를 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어떤 경로로 어떻게 찾으셔서 이렇게 차를 거기서 구매하셨어요?
어, 일단은 요즘에 에스엔에스가 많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인스타를 열기만 하면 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월 이십팔만 원 이렇게 올라와 있고, 네.
네, 에스엔에스. 어,
E클래스 이십구만 원, 네, 이러고 아반떼 십사만 원, 막 케이세븐 이십만 원.
사기꾼들. 아휴. 음, 선납금 안 받고 한다. 뭐, 이렇게 그런 광고 업체들을 보셨고.
네,
이- 그럼 인스타그램으로 해서 보신 거예요? 거기다 보시고 이제 거기서 연락을 이렇게 전화번호 넣어서 한번 연락을 하신 거예요?
네, 네. 아니, 아니, 먼저 더 알아보기 그,
홈페이지에서? 아, 더 알아보기. 그거 누르는 거.
그거 눌러서 네, 이름이랑 연락처만 적었는데 그 뒤로 수많은 업체에서 전화가 왔었어요.
버튼 클릭하셨어요? 음. 어, 한 군데 다 하셨는데 다른 업체에서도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네.
아, 디비를 팔아먹었네.
그래서 주말 빼고는 평일에는 거의 두 통, 세 통씩.
하루에 전화가?
네, 네.
하루에 전화가 두세 통씩 와요? 그 아까 보니까 그 내용도 저한테 주실 거지만 카톡도 장난 아니게 오더라고요.
네, 카톡도 엄청 많이 오고, 다른 회사에서 현대 캐피탈이라고도 오고, 케이비 캐피탈이라도 오고, 계속 카톡이 오고 전화도 오고 해가지고 제가 지쳐가지고,
음, 음, 가짜죠. 네. 대기업 이름이 들어가니까 이제 좀 믿음이 가시니까 조금 더 이렇게 와도 차단 안 하고 그냥 두신 거예요?
음, 네, 그냥 그냥, 네.
그러면? 대기업 이름이 들어있어서.
그, 그 프로필 사진도 카톡도 현대 로고 있더라고요.
음, 그럼 차를 어떻게 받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차를 그냥 구매하셔서 사진 같은 것만 보시고 탁송으로 그냥 받으신 거예요? 차를? 직접 오셔서 구매하진 않으시고?
아, 월 일단은 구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분이 그 어떤 그분이 주말에 연락이 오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원래 주말에는 연락이 안 왔었거든요.
주말에?
그런 업체들한테서.
음, 네.
근데 그분만 주말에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전화를 받고 했는데 제가 그때도 저 캐피탈 안 돼서 안 된다고 하고 그냥 끊었는데 네.
음, 아, 신용도가, 안 좋으신 줄 알았어요. 그거는 이제 알아보신 거는 신차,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신차 조회에서 그때 이제 안- 신차가 나오지 않으니까 중고차 쪽에서 나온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서 이제 연계를 해서 그렇게 캐피탈을 진행한 거네요.
네, 신차 처음에 네네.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막 뭐가 순차적으로 싹싹 진행이 됐어요.
음, 그래서 차는 그냥 탁송으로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네.
직접 수원 와서 보시진 않고?
네.
이 업체가 문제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를 그냥 뭐 몇 통을 했는데 대표랑 통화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계속 다른 사람들이 전화가 오고 하다가 결국에는 어찌됐건 뭐 요즘 이슈가 많은 저희 채널에서 <laughs> 채널 이름이 되니까 알더라고요. 그래서 뭐 더 얘기도 안 하고 그냥 환불을 해드려라 해서 환불을 또 해드렸고.
여보세요.
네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저희 사무실로 네네.
저는 차알타라고 합니다. 혹시 보셨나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네네.
음 유월 이십이일 날 이라는 사람이 케이파이브를 팔았어요.
예. 어,
네. 라는 사람이.
이 케이파이브? 예.
음. 뭐 차를 팔았고 저도 아는 사람이 있어서 마진하고 이런 것도 다 확인했고 어 이 사람이 또 더 웃긴 게 최근에 또 연락을 해 갖고 현금으로 삼십만 원을 자기한테 보내라고 또 계속 오더라고요.
예. 아, 네네네. 예.
자기 팁 달라고.
예. 아, 예, 예.
어떻게 처리하실래요? 환불을 해 주실 거예요?
아, 바로, 바로 문제가 있는 거면 저희도 바로 환불을 해야 되니까.
아니면은 예. 건도 제가 제보를 갖고 있는 것도 저도 있어요.
아, 네네.
저도 있고 그리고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은 안 하시지만 어 홈페이지에 금액 뭐 낮게 해 갖고 이렇게 판매하시고 이런 것들도 저도 알고 있어요.
예. 네네.
그래서 매 그전에도 제가 한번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관리직인지 누구신지.
예.
그분하고 통화해 갖고 마진을 뱉으신 적이 있는데 예.
아, 네네. 아, 그럼 저희 바로 해야죠. 예. 예.
예. 이거는 그렇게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용도이력 있고 이런 것들은 뭐 차주하고도 제가 통화를 다 했거든요.
아, 그럼요. 네네.
그 문제되는 부분이 계약서에다가 또 알선 수수료랑 이런 거는 고지를 안 하셨는데 그 직원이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 갖고 현금으로 삼십만 원을 보내라고 계속 연락을 하고 네.
아, 네네. 예. 예. 저희 직원이요?
그 예 카톡 내용하고 다 있으니까 제가 전화를 드렸겠죠.
아, 예, 예.
예.
아, 아, 네, 네네, 그럼요.
없으면 이렇게 전화를 못 드리죠. 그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 마진하고 이거 다 뱉어 주세요. 예.
아, 네, 그럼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처리 끝내시죠.
아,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다 입금 다 해 주시면 제가 더 이상 연락 안 하겠습니다.
네네. 네, 바로 처리하고 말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금리가 너무 심했어요. 십오 점 구 퍼센트가 나오고 차량 가격도 이천이십 년식이었죠.
네.
차가 케이파이브 차량 이천이십 년식 차량인데 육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오 년 됐는데 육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제가 그 등록증하고 차를 받아보니까 신차가가 이천팔백만 원 정도예요.
네.
근데 구매하신 게 거의 이천사백만 원 주고 사셨어요.
네.
말이 안 되죠. 오 년 동안에 사백만 원 감가 자체가.
네.
그래서 그쪽에다 연락을 해봤더니 마진이 정말 거의 매물급으로 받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것도 받고 또 할부 리베이트도 받고 뭐 이것저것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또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또 환불 진행까지 돼서 또 그리고 이렇게 용기 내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네.
<laughs> 네.
저도 감사하죠.
아, 네, 네.
네.
그, 그리고 하나 더 궁금한 게 그 카톡에 와갖고 저한테 물론 주시긴 했는데 현금 팁은 왜 달라고 한 거예요? 알선 수수료를 따로 받고 그것도 받았는데 현금 팁은
어, 원래 뭐 수수료 받았다는 얘기는 그 실, 그분께서는 안 하셨고, 네, 뭐 자, 네, 자기한테는 남는 게 없다 하면서 그냥 기부라고 생각하고 삼십만 원만 현금팁.
모르셨죠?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 음, 그게 남는 게 없으면 삼십만 원 달라고? 달라고. 그래서 자기 본인 계좌 그렇게 보낸 것처럼?
그래서 제가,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아,
했는데, 아, 부탁 한번 드려봤어요. 돈 많이 벌, 버시잖아요. 이래가지고 또 넘겼는데 다음 날에 현금팀 쪽 부탁드립니다.
음,
이래가지고 이거 불법 아니에요?
음,
했더니 그분이 아, 제가 너무 힘들어서요. 이러고 또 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 영상을 저희가 남기게 된 이유도 그래요. 사실은 사회, 사회 초년생들이 처음에 차를 처음 사거나 이럴 때 에스엔에스로 많이 이제 소통을 하고 에스엔에스를 많이 보시니까 이것 때문에 그쪽에 연계돼 갖고 이제 이렇게 사기를 좀 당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서 미연에 좀 방지하고자 이렇게 연락을 드렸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음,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꼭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저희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밑에 스폰서라고 해서 중고차 업체들이 아마 알고리즘으로 엄청나게 많이 뜰 겁니다. 여러분들 그 업체들 신뢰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녹색창 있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녹색창에 대기업 중고차 이름을 딱 치는 순간에 파워링크가 걸려있는 업체들이 쭉 나옵니다. 이 업체들 엄청나게 광고비를 많이 지출하고 있거든요. 그런 광고비를 지출하면서 고마진이 아니고 박리다매하면서 판매할 수가 있을까요? 중고차를. 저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보자분의 말씀을 들으셨겠지만 더보기 같은 걸 눌러서 자기 전화번호와 이름을 넣었다고 하시죠. 신용등급이 좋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더 걱정을 많이 하셨고, 그래서 저신용자 충분히 가능하고 어, 월 납입금이 정말 저렴하다라는 그 광고를 보고 가서 거기다가 본인의 전화번호와 이름을 입력했죠. 그 입력하는 순간에 매일 두 통씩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톡도 어마어마하게 왔거든요. 본인이 연락한 업체 외에 다른 업체들이, 업체들까지도 그렇게 연락을 한다고 합니다. 아, 이거 뭐 거의 보이스피싱 수준 아니야? <laughs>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심각해. 광고만 하는 친구들이 하루 종일 앉아갖고 그것만 계속 하는 거지. 전화하고 연락하고 혹시 구매하실 겁니까? 그렇게 해서 노력과 시간을 다 들여서 그 손님이 가면 과연 그렇게 박리다매하면서 고마진 안 받고 팔 수 있을까?
힘들죠. 그동안 노력한 것들이 있을 테니까요.
그렇지. 보상심리라는 게 있거든, 사람은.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집중해 주십시오. 저희 이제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중고차 플랫폼들이 쭉 뜹니다. 중고차 업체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알고리즘을 타고 뜨죠. 거기 보시면 스폰서라고 나와서 그 중고차 내 차 알아보기, 뭐 내 차 팔 때 얼마 이런 것들 많이 나옵니다. 광고. 파워링크를 통해서 순위가 쭉 있죠. 그 순위가 항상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같은 사람입니다. 같은 사람이 광고비를 그렇게 많이 지출하고 광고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듣기로는 그 이것도 제보하신 분들이 있으셔. 그 내부 고발자에서 제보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녹취를 쓰지 말아달라고 했거든. 광고비를 한 달에 한 삼억 정도 지출한다고 하시더라고.
와, 한 달에 삼억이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하지. 그치? 삼억짜리 차가 뭐가 있을까? <laughs>
삼억을 뽑아내고 직원들 월급까지 주고 하려면 도대체 얼마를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게. 나는 뭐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벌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어, 지역명을 친 그 중고차를 넣어서 거기 플랫폼에 나오는 그 중고차 업체들 사이트가 스물두 개, 스물세 개 막 그렇게 사이트가 많이 있다고 하지. 이제는 방법을 바꿨어. 허위 매물이 아니고 매입 사기를 하고 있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이유는 중고차 업체 자체가 검색창에 넣어서 파워링크라고 해서 무조건 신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도대체 중고차를 어디 가서 사야 되나요?
중고차는 <laughs> 그러게 어디 가서 사야 되나? 이런 질문들을 제일 많이 해주셨는데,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어, 유튜브를 만약에 찾아간다 하면 작은 업체보다 정말 큰 업체가 잃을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기를 치거나 나쁜 짓은 안 하겠지, 그지? 그리고 여러분들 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엔카에서 차주한테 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고, 내가 정말 시간이 없고 여러 차를 다 종류별로 보고 싶은데 컨설팅이 필요하다, 그렇다고 치면 최저 마진을 받는, 최저 수수료를 받는 그런 업체를 찾아서 자동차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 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즘 심각합니다. 이 업계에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파워링크, 그리고 알고리즘을 통해서 유입되는 스폰서, 그런 업체들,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페이스북 이런 데 광고하는 업체들 이용하지 마십시오. 좋지 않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팩트가 있냐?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팩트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환불도 받아드렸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더 좋은 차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권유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은 계속 이어갑니다. 중고차 시장의 사기 실태와 또 고마진을 받는 그런 사기꾼들을 응징하고자 만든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선으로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